국토교통부는 동체 균열이 나타난 미국 보잉사가 재고, 제, 제조한 항공기 열세 대에 대해서 운항 중단 조치를 내렸습니다. 여행자들의 불안이 커지는 가운데 정부는 앞으로 추가 점검에도 속도를 낼 방침입니다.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죠. 최나리 기자.
네, 최나리입니다.
네, 문제가 된 기종 보잉 칠삼칠 엔지라는 기종인데 이 기종에 대한 정부 점검 상황 현재까지 전해주시죠.
네, 국토교통부는 국내에 도입된 백오십 대의 보잉 칠삼칠 엔지 계열 항공기 가운데 백 대를 조사했습니다. 이 중 열세 대에서 동체 균열이 확인돼 즉시 운항 중지 조치를 내렸습니다. 국토부는 아직 점검을 받지 않은 운항 횟수 이만 회 미만의 항공기 오십 대도 이달 이십오일까지 조사를 끝낼 방침입니다. 보잉 칠삼칠 엔지 기종에서 발생한 균열은 동체와 날개를 연결하는 철제 지지대인 피클포크 부위인데요. 기존 균열 외에 외국에서 제이의 균열이 발견된 데 따라 추가 전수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
최 기자, 그럼 운항이 중단된 항공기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?
동체 균열이 발생한 열세 대는 균열 부품을 완전히 교체하는 방식으로 수리됩니다. 수리 기간은 한 대당 약 이 주가 걸려 내년 일월 초쯤 열세 대의 결함 항공기의 수리가 완료될 예정입니다. 국토부는 이번 점검에서 문제가 없다고 판명된 보잉 칠삼칠 엔지 항공기도 미 연방항공국 기준에 따라 균열 여부를 반복 점검하도록 관리할 계획입니다. SBSCNBC 최나리입니다.